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네, 시흥 방산동 쪽에 숨어있는 맛집이 있다고 해서 제가 얼른 다녀갔습니다. 네, 바우네 농원이라고 하는데, 네, 방산동 시흥에서 이 바우네 농원을 모르면은 정말 간첩이라는 소리를 들을 정도로 정말로 유명하고 맛있는 식당이에요. 이 집은 흑염소로 정말로 유명, 유명한데 그 흑염소뿐만 아니고 그 사장님께서 직접 여기서 농사를 지으셔가지고 직접 밑반, 밑반찬을 하신대요. 네, 그리고 바우네 농원의 특별한 서비스, 픽업 서비스까지 해드린답니다. 네, 이렇게 직접 닭이라든지 오리라든지 흑염소를 직접 기르신대요. 직접 키우셔가지고 직접 요리를 하십니다. 특히나 이 소금도 정말 좋은, 좋은 소금도 쓰시고 이 김치랑 고춧가루조차 국내산입니다. 그리고 네, 김치도 직접 김장하면서 김치도 따로 판매하고 있습니다. 네, 염소도 프라이 암컷 염소만 쓰십니다. 네, 가게 안에 들어와 봤는데 규모가 정말로 큽니다. 여러분들 여기만 있는 게 아니고 나중에 보여드릴 텐데 평상도 있어요. 엄청 넓은 평상. 이제 곧 여름이 다가오지만 네, 이렇게 시원한 평상에 앉으셔가지고 경치를 바라보고 이렇게 음식을 드시면은 정말로 꿀맛입니다. 꿀맛. 네. 여러분들, 저는 오늘 여기서 흑염소를 먹어봤습니다. 네, 소문대로 정말로 맛있습니다. 음식이 정말로 깔끔하게 잘 나오고, 네, 이 사장님의 인심이라고 해야 되나? 네, 서비스가 정말로 좋습니다. 이게 창가에서 바라본 경치인데 이 논밭이 다 사장, 사장님 거예요. 네, 사장님이 다 농사를 지으십니다. 네, 확실히 이게 다 반찬이 국내산인데다가 중국산이 아예 없으니까 정말로 맛이 다릅니다. 여러분들 정말 건강한 맛이 나고요. 저는 오늘 이 집에서 정말 만족해서 어, 다음에는 지인들 단체로 예약해서 올 예정입니다. 네, 여러분들 여기는 이제 흑염소뿐만 아니고 오리라든지 닭으로 된 요리도 있으니까 뭐 닭 드시고 싶은, 싶었던 분들은 닭을 드시면 되고, 오리를 먹고 싶다 오리 드셔도 됩니다. 네, 얼른 시흥에 오시면은 바우네 농원 꼭 가봅시다. 시흥에서 굉장히 유명한 맛집입니다. 이렇게 넓은 평상도 있고 족구장도 완비입니다. 네, 여러분들 얼른 갑시다. Let's go go go!